자, 반갑습니다. 슈퍼개미 인사 올리겠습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칠월 일일 오후 세 시 십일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한 주의 시작 월요일입니다. 이번 주에도 수익 빠르게 챙겨볼게요. 자, 우선 제 실시간 포트폴리오 먼저 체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더리움, 이클, 타이코, 온톨로지 가스, 세타퓨엘, 밀크, 솔라나, 엠블 등등 전부 큰 수익 중에 있습니다. 특히 지난주 금요일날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이 타이코는 말씀드린 대로 급등 나와주면서 벌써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드렸죠. 타이코 챙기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러한 급등 나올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은 제가 직접 삼백육십오 일 운영하고 있는 슈퍼개미 무료 정보방에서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이십사 시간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자, 미용 요구 일절 없고요. 돈 주셔도 제가 안 받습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의 종목은 바로 세타퓨엘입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지난달에만 실시간 타점 두 번 잡아드려서 전부 수익으로 챙겨드린 종목인데요. 자, 이번에도 수익 빠르게 챙겨볼게요. 자, 우선 지난번 관점부터 말씀드리자면 여기 위쪽 박스권에서 길어진 조정으로 인해서 아래쪽 박스권까지 내려왔고 제일 아래쪽 매물대인 구십삼 원의 지지를 받아주었기 때문에 백 원 이하에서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그 결과 바로 십 퍼센트 단기 수익 챙겨드렸고요. 그런데 이번에 굉장히 중요한 타점이 나와서 한 번 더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차트 보시게 되면 전에 없었던 선이 하나 보이실 겁니다. 이 파란색 장기 이평선을 볼 수 있는 이백 일 이평선을 세팅해드렸는데요. 제가 왜 한 번 더 잡아드렸는지 아시겠나요? 지속적으로 이백 일선 위쪽으로 돌파를 시도해주다가 지금은 정확하게 캔들의 몸통이 지지에 안착해준 모습입니다. 최근 이 주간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발생된 이 거래량을 보더라도 뚜렷하게 빠져나간 거래량은 전혀 없고요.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구십삼 원 매물대 지지 이후에 추세가 전환되면서 그 상승 추세는 지금도 이어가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올해 삼월과 사월에 큰 폭등이 나와주면서 발생된 거래량 또한 매수 거래량만 보일 뿐 빠져나간 유의미한 매도 거래량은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금 지금의 자리에서 분할 매수 또는 아직 보유하신 분들의 경우 추가 매수를 통해 다음 매물대인 백이십 원까지의 수익을 한 번 더 챙길 수 있는 겁니다. 대략적으로 한 십오 퍼센트가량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자리예요. 그리고 드디어 긴 조정을 마치고 비트가 삼 퍼센트 이상 반등하고 있는 만큼 알트코인들의 본격적인 불장이 시작되면 전고점 이백 원까지는 시원한 슈팅 안 봐도 뻔한 겁니다. 다만 항상 강조드리지만 영상은 녹화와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투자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돈이 정말 썩어 넘친다면 그래도 되지만 그게 아니라면 이 실시간 대응을 받아볼 수 있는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은 아무런 제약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하신데요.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제 실력부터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세타퓨엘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